우리 리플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먼저 중요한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시작할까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금 두 달도 안 남았죠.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뭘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물론 뭐 트레이딩 스킬, 타점 잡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혼자 직접 차트를 공부하시면서 해내실 수 있으면 베스트지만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보시거나 아니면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해결이 되는 거고, 뭐 유튜브에는 저보다 더 뛰어난 트레이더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정보들 얻으시면 어느 정도 해결은 되겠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 요거 비중의 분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행님들한테 요 켈리 공식이나 리스크 관리를 강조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어닝 서프라이즈로 하룻밤 사이에 시총이 막 삼백조가 넘게 오르고 에이아이 섹터 코인들, 예를 들면 렌더나 패치, 더그래프, 비텐서 이런 것들이 펌핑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막 지금 알트코인 불장처럼 느끼시면서 아, 어떤 거 사야 되지 이래 마음이 쫓기는 행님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리는데 아직 알트코인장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블록체인 센터에서 제공하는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라 하는 건데요. 아직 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밖에 안 됩니다. 알트코인이 진짜 불장이면 이게 막 구십 포인트까지 올라가가지고 날뛰면서 안 내려오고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행님들 FOMO 절대 느끼면 안 됩니다. 막 아직 큰 조정 가능성 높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행님들한테 아주 도움이 될 만한 포트폴리오 구성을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포트폴리오 구성이랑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요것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형님들 농담이었습니다. 귀엽게 한번 봐주십시오. 자, 기본적으로 우리 cryptocurrency, 암호화폐 포트폴리오 구성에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고래들이나 아니면 기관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공통적으로 비트코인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등락률이 막 높아가지고 암호화폐 투자는 안정적이지 않다, 뭐 고위험 자산이다 이런 인식이 아직 팽배하지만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포트폴리오 구성을 참고하시면 우리 행님들 다가올 알트코인 폭등장 요거 준비하시는데 아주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작년 말에 요 발표했던 crypto sector index라 하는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총 다섯 가지의 섹터로 나눠 놓았습니다. 통화 부문 비중이 육십오 퍼센트로 제일 높고요. 이더리움을 필두로 한 이 smart contract 부문이 이십육 퍼센트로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자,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먼저 currency, 통화 부문인데요. 역시 비트코인이 구십삼 퍼센트의 비중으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아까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 중에 통화가 육십오 퍼센트였으니까 여기에 비트코인이 구십삼 퍼센트면 전체 포트폴리오 비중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 비트코인이란 얘기입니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우리 리플, 리플이 사 퍼센트의 비중으로 통화 부문에서 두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를 합니다. 그 밑으로는 뭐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루멘, 모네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등이 포함됐고요. 비중은 일 퍼센트 내외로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입니다. Smart contract 부문에는 당연히 이더리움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합니다. 칠십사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는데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smart contract가 이십육 퍼센트고 그 이십육 퍼센트 중에 이더리움이 지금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전체 비중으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비중을 차지를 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중만 합해도 전체 포트폴리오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죠, 지금. 자, 그 뒤로는 솔라나, 칼다노, 트론, 톤, 폴리곤, 폴카닷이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Financial 부문에는 바이낸스 코인, 우리 이거 분브락하죠. 비엔비가 칠십일 퍼센트의 비중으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 뒤로 유니스왑, 크립토닷컴, 메이커, 에이브, 인젝티브 프로토콜, 토르체인이 포함되었습니다. 에스이씨나 미국 정부에서 지금 바이낸스를 아무리 때려도 다 그거는 쇼를 하는 거고 월가의 이득 그리고 미국의 이익을 위해 움직였던 것이라는 게 여기서도 나타납니다. 코인베이스를 아무리 띄우고 씨엠이 거래소를 아무리 추켜 세워도 바이낸스가 일 등이라 하는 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Consumer and Culture 부문입니다. 도지코인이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시바이누가 이십이 퍼센트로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뮤터블 X, 샌드박스, 엑시 인피니티, 디센트럴랜드, 플로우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는 이게 밈코인으로 시작을 했지만 레이어 투로 계획돼서 탄생한 코인들보다 오히려 더 레이어 투 같은 행보가 주목이 됩니다. 두 코인 모두 지금 말도 안 되는 폭등을 하기는 했고 예전 같은 그런 폭발적인 상승은 없을 것 같지만 펀더멘탈은 아직도 여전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 Utility and Service 부분입니다. 체인링크, 파일코인, 라이도다오, 퀀트, 비체인, 더그래프, 렌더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체인링크는 알더블유에이, 요 실물자산 토큰화 섹터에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어서 계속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암호화폐들이 성장을 하면 할수록 블록체인과 블록체인을 이어주는 이 오라클이 주목을 받을 거고, 장기적으로 보자면 체인링크나 아니면 영지식 증명 섹터의 코인들이 성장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가 요새 많이 뜨겁죠. 더 그래프, 요 렌더, 요것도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레이스케일 Crypto Sector Index 요거 소개해드렸는데요. 내 포트폴리오 비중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행님들 알트코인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리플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어제 여기서 비중 반으로 줄인 거 아주 잘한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육 퍼센트짜리 하락이 나왔고 비트코인도 보니까 조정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내려왔다가 요 베를린 장벽이죠. 요 올라올 때 여기서 지금 오십 퍼센트 물량을 과감하게 익절을 해버렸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물량을 많이 늘리지 않았기 때문에 평단이 요 근처밖에 안 왔었거든요. 그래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비중 반으로 줄인 상태입니다. 지금 제가 왜 이렇게 했냐면 다시 올라가더라도 이 베를린 장벽 다시 테스트하고 갈 확률이 되게 높고 똑같은 물량 여기서 그냥 담으면 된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하락 flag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 밑에 여기 회색 박스 구간까지 오면 저는 다시 추가 매수할 생각인데 피보나치 비율을 여러 개 재보니까 지금 진행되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맞다면 육일팔 되돌림이 여기거든요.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에이, 비, 씨로 본다면 A파랑 C파 비율도 일 대 일 점 사일사가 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근거가 겹치는 구간이라 호가 양보 살짝 해가지고 저는 영 점 오이 달러에 지금 걸어 놓은 상태고요. 업비트 원화 차트는 변수가 좀 있는데 한 칠백십오 원 근처 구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지금 안 내려가고 위쪽으로 방향을 트는 경우에는 이 베를린 장벽 있죠. 여기를 지금 힘있게 뚫고 올라가냐 아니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거래량 좀 잘 체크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말이라서 여기 횡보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보고 있다가 제가 변동사항 생기게 되면 공부방에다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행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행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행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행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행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은 저랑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 비중이 제일 크실 겁니다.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 리플 차트는 진짜 이제 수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이라서 수렴 상단 추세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올라가려면 빨라도 한 삼월에서 사월은 돼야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면 에스이씨와의 벌금 합의에 관한 의견서도 제출되는 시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근거들이 한 가지 시점을 향해서 모인다는 게 신뢰도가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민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대부분 다 시간에 쫓기고 계시고 단기간의 수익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리플 하나만 보고 버티시기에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는 겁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에프티엑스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아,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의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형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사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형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이십 퍼센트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십사에서 뭐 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이티에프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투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뭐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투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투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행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일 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투락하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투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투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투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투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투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백분의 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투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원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티알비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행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뭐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뭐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세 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서른여덟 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세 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디파이, 게임파이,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증명, 오라클, 뭐 엔에프티, 알더블유에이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맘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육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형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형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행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